장모님이 아내한테 평생 네 서방 꼭 붙잡고 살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너무 즐겁습니다. 저희 와이프는요, 그냥 어디든 잘 맞추는 성격입니다. 무던하고 수능적이고 크게 트러블을 만들지 않죠. 그래서인지 연애할 때부터 뭔가를 제가 이끌어가면 와이프는 그래 하고 잘 따라와 줬습니다. 결혼 초 이야기입니다. 명절이 다가왔을 때입니다. 사실 우리 집은 그동안 명절에 별다른 걸 한 적이 없습니다. 제 기억에도 그렇고 아버지 기억에도 그렇고. 근데 갑자기 어머니가 시집온 며느리한테 뭔가 해보고 싶으셨나 봅니다. 며칠 전부터 아내한테 제사 지낼 거라고 눈치를 주셨나 봅니다. 살짝 시집살이 비슷한 걸 시도하시려던 거였죠. 그동안 한 번도 해본 적도 없는 명절 음식을 갑자기 만들자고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우리 집도 제사 지낼 거다.
그때 제가 막아섰어요. 엄마, 우리가 언제부터 명절에 음식을 했어? 그냥 사 먹으면 되지.
넌 가만히 있어. 이제 며느리도 들어왔으니 시켜 먹어야지.
왜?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 못 부려먹어서 안달이에요? 안 돼요. 우리 어머니는 그 말에 아주 열폭을 하셨죠. 섭섭하고 조금은 창피하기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또 워낙 완고한 성격이라 결국 어머니도 포기하셨습니다. 뭐 그래도 우리 어머니가 속은 좀 상하셨겠지만 저한테는 언제나 아내가 제일 소중하거든요. 아내가 시댁 와서 고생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는 건 제가 절대 원하지 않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음식. 우리 집 명절은 그냥 싹 다 사 먹습니다. 한 번은 너무 비싸서 우리도 해볼까 싶어 제가 직접 시도도 해봤는데 결론은 그냥 사 먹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전을 좋아해서 딱 한 번 만들어 부쳐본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는 그것도 귀찮아서 그냥 사 먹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있었던 일인데요. 아내가 장모님이랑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명절쯤이었는데 장모님께서 물으시더라고요.
명절인데 음식 준비 안 하니? 걱정돼서 전화했어.
딸이 힘들까봐 혹은 사위 눈치 보느라 참고 있는 건 아닐지 걱정되셨던 거겠죠. 그랬더니 아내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세요?
우린 그런 거 없음.
왜? 이번부터 할 것 같다고 시어머니가 눈치 준다며.
아, 남편이 나 힘들다고 절대 못한다고 했어.
스피커폰으로 통화해서 그런지 크게 들리길래 저도 한마디 했습니다. 장모님, 저희 둘 다 일하느라 바쁘잖아요. 명절엔 좀 쉬어야죠.
평생 네 서방 꼭 붙잡고 살아라. 그리고 잘해줘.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장모님의 웃음소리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처가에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맛있는 거 잔뜩 싸가서 그걸로 같이 먹습니다. 장모님도 처음엔 조금 서운해하셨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오히려 좋아하십니다. 우리 아내도 안 힘들고 장모님도 사위 먹일 음식 준비하느라 몇 날 며칠을 주방에서 고생 안 하시잖아요. 뭐 덕분에 저도 편하고 애들도 편하고 아내도 편하고 장모님도 편하고 저한테 명절은요, 그냥 연휴입니다. 명절이라고 집안일로 지치고 아내는 허리 아프고 애들은 엄마 아빠가 피곤해서 같이 놀아주지도 못하고 그런 거보단 그냥 편하게 쉬고 가족끼리 하루 더 같이 있고 맛있는 거 사 먹고 같이 영화 보고 게임도 하고 놀이터도 가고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 우리 집에 큰일이 있었습니다. 어르신 한 분이 돌아가셔서 상을 치렀는데요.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 생을 잘하고 살았다면 굳이 제사 안 지내도 나중에 알아서 기억하지 않을까? 우리가 자식에게 물려줄 재산도 별로 없습니다. 애들은 평생 자기들 먹고 살려고 또 일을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더더욱 내 자식들만이라도 명절에 그냥 편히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명절에 음식 장만한다고 스트레스 받고 부부싸움하고 아이들은 엄마 아빠 눈치 보느라 긴장하고 그런 건 우리 집 대에서 끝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집 명절은 그냥 연휴입니다. 여행을 가거나 애들이랑 보드게임하고 넷플릭스 보면서 뒹굴뒹굴하는 그런 날. 뭐 어르신들이 보시면 요즘 젊은 것들은 하시겠죠. 근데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제 인생, 우리 가족 인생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부모님도 장모님도 이제는 많이 이해해 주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아내가 참 행복해 보입니다. 제 소중한 아내가 힘들지 않아서 저도 참 행복합니다. 그러니 나중에 우리 애들이 커서 결혼해도 명절에 며느리 고생시키지 않고 사위 부담 주지 않게 그냥 똑같이 명절을 연휴로 쉬게 해줄 겁니다. 내가 이때까지 잘 살아왔다면 애들이 나를 알아서 잘 기억하겠죠 뭐. 오늘은 좀 주절주절 우리 집 이야기만 했네요. 혹시 보시는 분 중에 우리도 저런데 하시면서 공감하신 분도 계실 거고 저 집은 너무 무성의한 거 아냐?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도 좋습니다. 가족이 행복하면 형식 따위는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하니까요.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